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유래 비문은 글로벌 시대에 맞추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제작하였으며
박원철 의원님도 함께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 유래비를 이야기가 담겨 있는 그런 모습들을 즐겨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유래비를 이렇게 설치하게 되는 거고, 마침 군수님을 모신다고 하니까 날씨가 엄청 좋은 거, 조정배 의원님, 한도실 의원님, 김두언 의원님, 부영자 의원님 너무 고마웠습니다. 우리가 그냥 해줍서 이렇게 부탁만 하니까 며칠 맨날 외 앉아가지고 이렇게 성공적으로 모습을 만들어주셔서 고마운 말씀드리고, 현병찬 선생님 글씨 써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들불축제는 누구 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고 그동안 북제주군의 군민이었던 우리 지역 유지분들이, 주민들이 함께 성장시켜왔고, 통합된 제주시로 오면서 제주시 그동안 역대 시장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공무원, 지역 주민 함께 만들어왔습니다. 이제 또 미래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정성을 모으고 제주 시민과 특별자치
축제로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 앞으로 들불 축제를 비롯해서 우리 제주만이 갖고 있는 제주의 독특한 그런 자연과 문화유산들이 전 국민을 감동시키고 전 세계의 매력을 끌어들여서 앞으로 제주도가 더욱더 빛나고 세계인의 보물섬으로서 우리가 자랑스럽게 후손에게 물려주는 섬이 되도록 모두가 함께 노력하자는 말씀드립니다. 아마 그런 우리의 합심과 노력을 하늘에 계신 우리 신철주 군수님도 아주 기뻐서 보시고 또 우리가 하는 노력들을 지켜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가운데로 나와 주십시오. 조금만 저기 뒤로 가겠습니다.
자, 줄을 사회자의 구레 둘, 셋.
조금만 더
잠시 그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주들불축제 유래비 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쪽으로 한 음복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좌측에 있는 그 천막으로 와서 음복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천막으로 이동하여 음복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시기 바랍니다.